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이랑 아주 흥미로운 디지털 퍼즐을 하나 풀어보려고 하는데요. 이걸 통해 맥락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이 파일 이름 좀 보세요. 이공이공 일일구일 company 일팔삼오이삼 공공공 피디에프. 뭔가 좀 이상하죠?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. 파일 이름만 봐서는 도대체 뭘까요? 그래서 이 파일을 딱 열어봤더니 뭐 거창한 보고서나 그런 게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니에요. 정말 놀랍게도 그 안에는 딱 한 줄, 단 한 줄의 텍스트만 덩그러니 있었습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원 현대해상 일억 팔천삼백오십이만 삼천 원. 이게 끝입니다. 정말로요. 회사 이름 하나, 그리고 숫자 하나. 우리가 가진 정보는 이게 전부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질문이 시작되는 거죠. 이 짤막한 한 줄이 과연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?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비밀을 한번 풀어보시죠. 좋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씨에스아이 수사관이 된 것처럼 이 데이터 조각 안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서. 파일 이름에 날짜가 있죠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 일. 아하, 그러니까 언제 일어난 일인지는 알겠어요. 근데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이건 전혀 알 수가 없네요. 다음 단서는 현대해상이라는 이름입니다. 아, 이건 우리가 아는 그 보험회사 맞죠? 자, 그럼 누가 관련된 건지도 알았어요. 그런데 현대해상이 여기서 뭘 했는지는 이것도 여전히 알 수가 없죠. 그리고 마지막 단서, 바로 이 숫자죠. 일억 팔천삼백오십이만 삼천 원. 금액. 그러니까 무엇에 대한 정보는 있어요. 근데요, 이 돈이 이 회사한테 큰 돈인지 작은 돈인지, 번 돈인지 쓴 돈인지 전혀 감이 안 오지 않나요? 지금까지 단서들을 다 살펴봤는데 뭔가 빠진 느낌이죠? 네, 바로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. 우리가 놓치고 있던 마지막 퍼즐 조각, 바로 맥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한번 상상해보세요. 일억 팔천만 원. 이 돈이 대체 뭘 의미할 수 있을까요? 가능성이 너무 많지 않나요? 정보는 딱 하나인데 해석은 정말 제각각일 수 있다는 거죠. 자, 한번 볼까요? 이게 만약 그날 하루 최고 수익이었다면 이건 완전 좋은 소식이죠. 근데 만약에 법규를 위반해서 낸 벌금이라면요? 이건 완전 나쁜 소식이잖아요? 아니면 뭐 신사옥 짓는 데 들어간 돈일 수도 있고 그냥 늘 하던 대로 보험금 지급한 걸 수도 있고요. 심지어는 다음 분기 마케팅 예산일 수도 있죠. 보세요. 똑같은 숫자인데 맥락에 따라서 이야기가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맥락이 빠져버리면 이 똑같은 사실 하나를 가지고 누군가는 엄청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고 다른 누군가는 심각한 위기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. 완전히 정반대의 주장이 가능해지는 겁니다. 자, 그럼 그래서 이게 뭐 어쨌다는 거지? 싶으실 수도 있어요. 이게 왜 중요할까요?
지금부터 이 간단한 퍼즐이 사실은 우리가 매일 겪고 있는 현실과 얼마나 똑 닮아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화면이 모든 걸 요약해 줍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정보는 원 현대해상 일팔삼오 이삼공공공이죠. 그럼 그 의미는 뭘까요? 알 수 없다는 겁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 정보가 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 의미까지 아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사실 우리는 매일 이런 상황을 겪고 있어요. 뉴스 헤드라인에 나오는 자극적인 숫자들, 소셜미디어에 떠다니는 어떤 통계 자료들, 이런 것들이 다 오늘 우리가 본 저 데이터 조각이랑 똑같습니다. 앞뒤 맥락은 속 빠진 채 그냥 툭 던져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. 그럼 도대체 맥락이 뭘까요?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. 쉽게 말해 전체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떤 사건이나 데이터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배경 설명 같은 거죠. 이 맥락이 있어야만 흩어져 있던 정보 조각들이 딱 맞춰지면서 하나의 완성된 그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 뉴스나 인터넷에서 어떤 숫자나 통계 자료를 딱 마주쳤을 때 그냥 보이는 그대로만 받아들이시겠어요? 아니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잠깐, 그래서 전체 이야기는 뭔데 하고 그 뒷이야기, 즉 맥락을 궁금해 하시겠습니까?